오, 오!
예진아 어때? 느낌 어때? 손에 땀나. 어때?
잘 달린다, 진짜.
진짜 잘 달리지? 이게 페라리야.
나도 한번 해보자.
자동차 블로그, 자동차 유튜버를 하다 보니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제일 좋아하는 차가 뭐냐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속에 있는 대답은 사실 몇십 년째 정해져 있었습니다. 바로 페라리. 페라리는 차가 아니죠. 꿈입니다. 꿈. 제 꿈 페라리를 피글렛과 함께 경험해봤습니다. 성능으로 보나 외관, 인테리어, 첫인상, 소리, 촉감, 그 모든 것들이 정말 너무나도 감동스러웠는데요. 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페라리의 가장 신차 F8 트리뷰토입니다. 감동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안오준TV 구독하기, 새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감동스러운 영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예진아, 일로와, 일로와. <laughs> 일로와. 오늘의 시승 차량은 말이 안 나오지?
이야.
어?
이야. <laughs> 한 번 보면 까먹지 않을 것 같아.
<laughs> 한 번 보면 까먹지 않을 디자인이야?
왜냐면 이것 때문에.
아. <laughs> 와, 오늘은 이 완전 섹시하게 생긴 이탈리안 종마를 타고 잠깐 콧바람 쐬러 야외 드라이브를 한번 해볼 거야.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이 차를. 이 차 생긴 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아니, 근데 확실히 이런 스포츠카는 강렬한 색이 예쁜 것 같아, 더. 완전 독보적이야.
아, 그때 실버보다?
어.
야, 예전에 이거 알아? 이거 플라스틱이다?
진짜네?
왠지 알아?
왜?
경량. 옛날에 페라리 F40라는 명작이 있어. 엔초 페라리의 유작이야, 유작. 그 F40에 있는 그 플라스틱 카울을 그대로 재현한 거야. 자, 일단은 긴 말하지 않고 빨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이야.
와. 자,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저희는 페라리를 타고 지금 드라이빙을 하고 있습니다. 예진아, 어때?
오!
<laughs> 야, 근데 진짜 정말 실내 디자인이 지금까지 독일차를 되게 많이 탔잖아 우리가. 와, 독일차만 타다가 이 페라리를 타니까 진짜 느낌이 너무 색달라. 이 차의 컬러는 로소 코르사라는 컬러야. 로소 코르사, 빨간색이란 뜻이거든. 그냥 말 그대로 페라리 오너들이 가장 선호하는 빨간색이야.
어,
그러니까 페라리 중에 그냥 가장 상징적인 색깔이라고 보면 돼. 로소 코르사.
음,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저번에 실버 페라리를 보다가 이 빨간색 페라리를 오늘 보니까 느낌이 어땠어?
음. 완전 독보적이야, 그냥.
그치?
눈에 확 띄고, 어,
그냥 독보적이지. 그냥 시선 강탈이지.
음.
그냥 동공 고정.
예쁜 연예인이 그냥 촬영 없이 내추럴하게 다닐 때도 예쁘긴 하잖아. 그게 약간 실버 느낌이라면 시상식 껴가지고 dress up하고 빡세게 꾸민 게 레드 같은.
그럼 오늘 피글렛은 레드야?
어?
오늘 피글렛은 레드야?
나?
<laughs> 자, 그리고 이 인테리어 컬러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아이보리 컬러나 베이지 컬러나 어떤 그런 컬러가 아닌 새로운 컬러야. 완전히 그냥 새롭게 보는 컬러인데,
내가 이 컬러, 가죽 컬러의 이름을 여자들이 아주 공감할 수 있는 색깔로 말해줄 수 있어.
뭔데?
딱 파운데이션 23호 색깔이야.
파운데이션 23호?
어.
<laughs>
아마 그러면 여자분들은 아, 이럴 거야.
아, 그래? 그럼 예진이도 파운데이션 23호를 한 적이 있어?
23호는 근데 사실 조금 어두워. 그래서 21호가 더 산뜻한 느낌이 많이 들지.
우리가 F1을 보면은 페라리는 정말 F1밖에 모르는 회사야, 아직도.
음,
그러니까 F1은 페라리 없이 존재할 수 없어.
음,
그래서 그 F1 카의 DNA가 이 차에 그대로 녹아 있는 거야. 모든 게 지금 다 여기 모여 있어. 그래서 지금 보면은 방향지시등조차 여기 있어.
아, 어, 그러네.
그러니까 운전할 때 얘 손을 떼지 말라는 거야.
음,
이 완벽한 페라리가 주는 이 완벽한 이 핸들링을 즐기라는 얘기지. 주행 모드 선택도 여기 있어. 이거 페라리가 제일 먼저 한 거야. 다른 브랜드도 이제 여기다 두기 시작했어. 실제로 F1 레이서들이 이렇게 운전하면서 되게 모드 변경 같은 거 되게 많이 해. F1 선수들은 경기를 시작함과 동시에 끝날 때까지 F1 핸들에서 손을 놓지 않아. 엔진 시동 버튼도 여기 있어. 보통 여기 달고 막 여기 달고 하잖아. 시동 버튼 여기 있어. 그리고 요거는 서스펜션 부드럽게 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그 헤드램프 조작하는 거. 그리고 이건 와이퍼. 심지어 와이퍼도 여기 있어. Paddle shift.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드라이빙에 대한 모든 건 끝나. 달리다가 그냥 봐봐, 좀 달리고 싶다 하면 레이스 모드 넣고 downshift 여기, downshift, downshift. 그냥 이게 끝인 거야. 이 모든 게 여기 안에서 다 해결이 되는 거지.
아니, 이 운전석에 앉았을 때 이 느낌이 저 앞에 저 볼록 튀어나온 저 휀다 보이지?
응.
저것만 해도 벌써 범상치가 않잖아.
아, 나는 앉은 키가 작아서 저거는 이렇게 봐야 보이는데 내가 이렇게 멍 때리고 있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저 엉덩이를 엄청 쳐다보고 있더라고.
그래, 사이드미러에 보이는 이 차의 엉덩이가 기가 막힌다니까? 자, 톨게이트를 지납니다. 자, 여기 티켓을 갖고 있어 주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아,
와.
뭐 그렇게 밟을 필요도 없습니다, 이 차는.
<laughs>
<laughs> 그냥 그 정말 이 모든 존재 자체가 지금 정말 와, 이 스티어링 휠의 이 감과 이 차가 주는 이 그냥 이 냄새, 차가 주는 이 느낌, 이 시각적인 거. 여기 예전 여기 한번 잠깐 만져볼래? 어때?
어.
요 카본의 요 미끈미끈거리는 요런 느낌. 시각, 촉각, 후각, 가죽 냄새. 어? 나머지 감각이 뭐였지? 미각. 아, 미각은 못 느낀다, 그지? <laughs> 미각.
뭐 맛볼 거야? <laughs>
또 뭐가 있어? 청각. 청각은 당연히 이거지.
음.
근데 이제 와, 정말 그런 인간의 어떤 오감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사감.
그래, 인간의 사감을 만족시킬 수 있는, 아, 근데 맛도 난 맛이 느껴지는데?
<laughs>
너무 맛있는데?
공기가 맛있어?
<laughs> 터널이 나오니까 이 사운드가 와, 야, RPM이 3000 RPM 정도만 돼도 벌써 엔진이 터빈이 이렇게 확 흡입한 느낌 있지?
<laughs>
3000 RPM만 돼도 그 존재감이 굉장히 커. 그리고 엔진이 정말 등 바로 뒤에 있으니까 너무너무
잘 들려, 소리가, 그치?
그냥 엔진이 등에 붙어있는 느낌이 너무 좋아. 내가 911을 탈 때는 엔진이 쫙 뒤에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엔진에 대한 필링을 100% 직접적으로 느끼기 힘들었거든?
음.
F8 트리뷰토는 엔진이 진짜 내 등에 딱 붙어있다는 그런 엄청난 감성적 만족을 느낄 수가 있어.
음.
예진아, 그리고 이거는 N 어떻게 누르는지 알아? 중립?
어떻게?
중립은 여기는 paddle shift를 동시에 당기면 N으로 바뀌어.
아,
파킹은 브레이크는 여기.
너무 많은 걸 나에게 알려주지 마.
왜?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
헉?
N이 이렇게 됐지?
<laughs>
출발해볼까? <laughs>
여기서 잠깐 뒤를 봐봐봐. 이 뒤에 유리를 봐봐. 이 엔진을 이렇게 우웅했을 때
어. 오. 오, 진짜 심장이다.
어떡하지?
To all my ladies who got a brother that doesn't treat them right, put your finger
자, 그럼 또 출발을 해볼까요?
컵홀더는 요 안쪽에 있습니다.
나 지금 이렇게 커피 꽂으면서도 빨대 걱정한 게 아니라 가죽 괜찮나?
응. 응.
<laughs>
<laughs>
You're a little bit selfish. You get mad every time you lose.
이제 좀 익숙해졌지?
어?
좀 익숙해졌지? 이 RPM 바늘이 이렇게 크면은 장점이 있어. 아까 엔진이 바로 등 뒤에 있다 그랬잖아. 그런 것처럼 그 엔진이 상태가 지금 어떤지를 보여주는 게 이 바늘이거든? 근데 페라리만큼 이렇게 RPM 게이지가 큰 차가 없어.
어.
정말 없어. 페라리만큼. 이 바늘의 어떤 그 미세한 고동과 떨림은 전자식이 완벽하게 구현할 수가 없어.
음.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는 다 화면을 놓더라도 딱 이 가운데 이 부분만큼은 아날로그인 바늘을 마련해 두는 거지. 엄청난 파워를 지금 내고 있잖아. 그러면서 이 사운드적으로 이 만족감. 아,
아니 진짜 무섭다 이거.
그치? 예진아, 고속도로 달리다가 국도에 들어오니까 지금 노면이 어때?
올라와.
확실히 뭔가 차가 이렇게 요철이 느껴지지?
응, 응,
페라리가 일상에서도 편하게 타야 되잖아. 그럴 때는 뭘 누르면 되냐면 여기 steering wheel에 요 bumpy mode라고 있어. 요 파란색 동그라미. 자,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계기판에 bumpy road 이렇게 떠.
응.
노면이 안 좋은 곳을 갈 때 충분히 편안한 푹신푹신한 승차감을 느끼게 해줄 수 있다는 거지. 그냥 이렇게 달리면 되는 거지. 그럼 바로 뒤에서 봐봐, 내가 아까 미각 느낀다 그랬지? 예진아, 그럼 여기서 좀 달려볼게. 자, 지금 레이스 모드고, 자, 수동 모드를 써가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가봅시다.
Go.
페라리는 참고로 paddle shift가 steering wheel과 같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기 고정돼 있어요. 그래서 핸들을 돌리면서도 이 paddle shift가 고정되어 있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항상 winding을 해야 됩니다.
오.
와, uphill인데 파워가 남아 돌아요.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게 엔진 바로 앞, 차의 정중앙에서 살짝 앞에 앉아 있거든? 그거 앉아 있는 상태로 이렇게 이 회두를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차가 이렇게 회두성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로 steering wheel의 반응성이 좋냐면
오.
진짜 이 steering wheel은 이 차의, 와, 이 손맛이 진짜 정말 좋습니다. 정말 진짜 손맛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런 요철을 지나잖아요. 그러면 요 steering wheel로 전달이 돼요. 그 느낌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야, 오!
오, 오.
야, 여러분, 엔진 출력을 못 써요. 와, 엔진 토크가 엄청나게 풍부해요.
음,
토크가 엔진의 그 구동력이 굉장히 풍부해. 그래서 3000rpm, 4000rpm에서만 winding을 해도 웬만한 차보다 훨씬 빠릅니다. 훨씬. 지금 이게 봐봐. 지금도 뒤가 미끌미끌 거려. 3000rpm인데도 불구하고. 아, 진짜 어때, 예진아? 어?
재밌다. 재밌는 차다.
그리고 paddle shift를 건들자마자 반응하는 그 완전 이 상쾌한 이 변속감.
음,
그리고 paddle shift도 느낌이 너무 좋아, 이 카본.
어,
아, 여러분 RPM 끝까지 안 써도 돼요. 그냥 3000rpm만 왔다 갔다 해도 기가 막히게 빠릅니다.
어. 너무 잘 달린다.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아니,
와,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와, 어떻게 이렇게, 와, 어떻게 이런 토크가 나오냐고, 오르막에서.
와,
와.
와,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downshift를 하고 steering wheel을 입력하면서 코너링을 쫙 하고. 자, 엑셀 밟을 때 조금만 밟아도 지금 이렇게 밀려나죠?
어,
그러니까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거야. 되게 조심해야 된다는 거는 바꿔 얘기하면 뭔지 알아?
어, 음,
그만큼 쾌감이 쩐다는 거지. 진짜 정말 다르다.
음.
그동안 경험했던 정말 많은 차들.
아니, 이거 약간 놀이기구 타는 느낌이야.
Okay. Think it's about time for me to go in. Like I dive deep. Like I'm last week night with the flow here. Johnny boy, my peeps. I'm an infotainment state. My brain ain't contained.
Wet mode가 있었고 스포츠가 있고 레이스가 있고 city off, ESC off 이게 있는데, 우리가 평소에 좀 달린다 싶으면 레이스 모드에 두면 돼.
Keeps spilling out. I'm belligerently sane. I drink don't stain. If
버튼마저도 F1 카랑 똑같이 생겼어.
음,
그래서 레이스 모드에 놓으면 되고, 좀 더 다이나믹하게 달리고 싶다 그러면은 city off.
음,
내 운전 실력이 얘보다 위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ESC off를 이렇게 하면 돼. 그럼 ESC off가 되는 거지. 이건 이제 책임 안 지는 거야.
어,
720마력과 4억이 넘는 가격이 한순간에 날아갈 수도 있어. 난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음,
<laughs> 레이스 모드로 해도 주행안전장치가 굉장히 똑똑하게 들어와서 충분히 재밌게 달릴 수 있습니다.
음,
여기는 auto를 한번 누르면 자동 변속기로 바뀌는 거고, 요걸 요렇게 한번 더 누르면은 paddle shift를 쓰는 걸로 바꾸는 거야.
음, 빠지는 어, 음,
나는 이제 수동으로. 자, 4단, 자, 3단, 자, 2단, 3000rpm. 아까 얘기했다시피 3000rpm에서도 충분하다.
오. 근데 자연흡기 엔진이 아니라 터보 엔진이야.
어.
자연흡기 엔진은 왕 하는 그 소리가 있지. 얘는 그거 좀 상대적으로 약해. 그 대신 오늘 되게 내가 아까 미각을 느낀 게 뭐였지?
흡입하고 내뱉고.
그래, 이 맛이야. 이거 미각 있지? 이 미각.
응.
이 미각이 진짜 말 그대로 거친 짐승이 뒤에서 숨을 <sighs> 이런 느낌 있지?
말이.
말이.
어.
<laughs> 그런 느낌 있지? 그런 느낌은 자연흡기는 또 없어.
어.
터보 엔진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감성을 얘는 충분히 또 해놨다 이거지. 그치?
어. 당근 많이 줘야겠네.
응. 진짜. 아니, 레드 존 안 써도 된다니까요? 레드 존 안 쓰고 그냥 3000rpm으로만 달려도
와. 오! 오!
세라믹 브레이크는 원하는 시점에 차를 세울 수 있다는 어떠한 그런
장점이 있지.
엄청난 그 막강한 느낌이 있는데, 얘는 브레이크 성능 기가 막히거든요? 그지? 브레이크 성능 기가 막히지?
오빠 나 점심 나올 뻔했어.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레이크 성능이 기가 막힘에도 불구하고 약간 무서워.
응.
약간 무서워.
응.
왜? 너무 빨라.
어.
와, 진짜. 야.
야, 땅에 완벽히 붙어가는 느낌이다.
춤추는 것 같지 않아? 막 이렇게?
어.
그치? 코너를 앞두고 브레이크를 밟고 스티어링 휠을 돌리고 코너를 앞두고 downshift, steering wheel을 돌리고. 와. 브레이크.
우와.
아.
우와.
You know the one that will get you off my mind, get you off my mind, get you off my mind,
예진아, 어땠어?
진짜 극한으로 몰고 가는 것 같아.
아, 최고야. 아, 누군가는 페라리를 그냥 과시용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
그치?
하지만 페라리는 그런 차가 아니야. 페라리와 포르쉐의 가장 다른 점 하나 얘기해줄까? 페라리는 주행에 관련된 모든 자동차의 운동 성능과 관련된 모든 거를 기본 사양으로 탑재를 해.
어,
그리고 옵션으로 요런 미적인 거를 선택하게 만들어, 오너들한테. 페라리는 가장 기본형을 사도 주행과 관련된 옵션들은 이미 다 들어가 있어.
아, 그치.
그런데 포르쉐는 그렇지 않아.
다 선택이지.
포르쉐는 주행과 관련된 옵션들도 다 선택을 하나하나 해야 돼.
어,
물론 가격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페라리는 진짜 말 그대로 달리는 머신이야, 머신.
응,
머신인데 예쁘게 꾸밀래?
어.
그럼 돈 더 내.
그래, 맞아.
요 정도야.
어,
페라리 바닥 진짜 평평하다. 아, 어때? 예진아, 어떤 거 같아?
익숙해지기 참 힘든 차다.
왜?
그치?
왜?
예쁘니까.
너무 예뻐서?
응,
존재감이 정말, 야, 어떻게 이렇게 이쁘지? 아니, 그리고 엔진 위치가 정확히 여기 있거든?
응, 응,
우리가 지금 여기 앉아 있어. 운전의 재미를 안겨줄 엔진, 운전의 재미를 느낄 우리들. 요 둘만 있는 거야.
응, 응.
얼마나 예뻐, 그치? 여기서 보니까 엔진이 더 잘 보이지. 이 진짜 우리가 심장이라는 표현이 맞지 않아? 얘가 선사하는 그 즐거움을 우리는 아까 그렇게 느꼈던 거야. 어디 앉아서?
조기.
여기 둘이 앉아서.
<laughs> 어.
그러니까 이 차는 진짜 말 그대로 요 네모난 차가 요 엔진과 우리들 여기 안에서 즐거움이 그냥 팡팡 터지는 거야, 그냥.
응,
어떻게 하면 좋냐. 위에서 봐도 곡선미가 어쩜 이렇게 좋을 수가 있지?
응.
야, 정말 진짜. 야. 그리고 예진이가 되게 재밌어 했던 요 구멍, 요 구멍은 요 번호판 아래로 공기가 들어가서 이렇게 눌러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예뻐서. 응? 그치?
정말 잘 만든다. 그치?
야.
Yeah. Okay.
예진아, 오늘 페라리를 여기 타봤잖아.
응, 응.
어땠어?
Think it's about time for me to go in.
어, 막 라운딩 할 때는 되게
Like I dive deep. Like I'm last
응.
exciting했고, 그냥 속도 안 내고 달릴 때도 또 나름 편안한 driving이었던 것 같아.
응. 나는 오늘 타보고 진짜 한 번뿐인 인생 더 열심히 살자. 진짜 이 생각이 들었어.
어, 지금보다 더?
진짜로.
더 열심히?
진짜로. 아, 페라리만 단순히 산다면 당장 무리해서라도 살 수는 있겠지. 근데 페라리가 어울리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어, 어, 멋있는 말이네.
페라리가 어울리는 사람. 그거는 쉽지 않은 것 같아.
그치.
일단 살부터 좀 빼고,
I'm Vinny Chase.
진짜?
I put that drama behind me.
은지한테도 멋진 아빠가 되고 싶고, 막 그런,
I'm so sweet face.
오빠 이미 멋진 아빠야.
아까 그런 생각이 오늘 많이 들었어. 이 차를 시승하면서.
I think I'll start up my think I'll move
그런 멋진 시승이었다, 그치?
이 차 하나가 많은 교훈을 줬네 오늘.
I think I'll moving like YouTube view counters.
맞아. 페라리 시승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I'm done being a downer.
시간이 조금 지난 지금도 F8 트리뷰토에 대한 기억이 생생하죠?
I think I'll make satire instead. I'll plan on throw around every ugly word in my head.
네, 어느 장소에서든 존재감을 뽐내던 모델이었던 것 같아요.
Smegma on Smeagol's head. Maybe even my precious. Praise to be Jesus, yeah.
맞아, 난 이번에 페라리 F8 트리뷰토를 시승하고 굉장히 큰 자극을 받았어.
Looking good with no shirt and no necklace or is it a crown? Either way down, but you get the pound. Sorry, didn't mean to piss off a cold stuck in youth and revolt without a cause.
오빠 한동안 페라리 생각하면서 시름시름 앓았잖아.
A rebel in love with applause, like narcissism or God.
여러분, 페라리만큼 성공을 향한 동기부여가 또 있을까요?
Like life is all there is. Like to follow Count Yoso, I'm a jaded I ain't no, cause all these systems in place keep replacing sideless bowls like we all fish and this is what praise to David Frost.
페라리에 대한 경험을 이렇게 여러분들께 공유하는 것 또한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함께 꿈꾸며 다 같이 열심히 살자고 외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요. 이번 영상 마음에 들었다면 안오준TV 구독하기 그리고 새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I'm a stand in for the jest. Manifest destiny. Precursor, sorry to all I leave dead.
댓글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All the rest of me. Swear one day I'll get out of my head, but till then, I'll
자, 그럼 다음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I'm so OA. I got Obama behind me. I'm Vinny Chase. I put that drama behind me. I'm so sweet face. Got your mama behind me. And she's strapped, but not in the way that you think.